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이번만이 아니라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은 이 세 사람을 데리고 자주 다니셨습니다. 이런 질문이 들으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왜 이 세 사람이었을까? 우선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이지요. 지난 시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라는 놀라운 고백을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또 좌충우돌도 많이 했지요. 실수도 많았고 또 실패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기까지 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입니다. 그런데 이 형제는 성격도 급한 형제이지만 출세욕이 엄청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닌 목적은 예수님을 등에 업고 한자리 하려는 그러한 의도가 있었고 그 의도를 절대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주 투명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 하루는 이렇게 부탁을 하지요. 청탁을 했습니다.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 중 하나는 주의 우편에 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 그들의 청탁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야고보는 12사도 중에서 첫 번째 순교자가 되는 영광을 받았고, 또 동생인 요한은 12사도 중에서 가장 오래 살면서 끝까지 복음을 전한 복음 증인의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요한과 또 야고보 그리고 베드로는 12사도를 대표합니다. 잘나서 대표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변화가 필요한 사람, 가장 훈련이 필요한 사람으로서의 대표라는 뜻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세 사람을 데리고 항상 따로 훈련을 시키신 이유는 이들이 이제 탄생할 신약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 택하셨을까요? 우리에게 훈련이 필요해서 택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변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택하셨습니다. 우리는 새로워져야 되기 때문에 주님이 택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택하심을 이 차원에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에게 어떤 훈련을 시키길 원하셨을까요? 일단 28절을 보면 기도 훈련을 시키시기 위한 목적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에 대해서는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으니 오늘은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고 기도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기도는 훈련의 시작이요 마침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별 훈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29절 말씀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29절 시작. 아멘. 놀라운 광경이죠. 예수님이 변화되는 모습, 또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그 모습이 예수님의 어쩌면 진정한 모습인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산에 데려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용모라고 우리 성경은 번역했지만 헬라어 성경과 영어 성경 NIV는 얼굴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사 이런 말씀이 있죠. 주의 얼굴을 구합니다. 이런 말씀이 있죠. 이것은 얼굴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또 예수님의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옷은 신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신분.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신분에 따라서 입는 옷이 달랐습니다. 희고 광채가 나는 옷은 가장 고귀한 신분이 입는 옷입니다. 즉 변화된 얼굴과 빛나는 옷을 통하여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보여주시면서 동시에 예수님은 지금 이제 고난과 십자가의 길로 가시지만 고난과 십자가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이 목적인 것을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은 고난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고생하게 하나님이 예수님께 고난을 주신 것은 고생시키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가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이 있지요. 그 고난은 고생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 고난과 고생 중에 있으십니까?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여러분, 이 고생과 고난이 끝이 아닙니다. 이 고난과 고생에는 목적이 있고 목적지가 있다는 것을 꼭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낭망이 찾아올 때가 있지요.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때로는 돈이 없어서, 때로는 건강을 잃어서, 때로는 자녀 때문에 낭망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의 고난의 끝이 고생과 고난이 아님을 저는 믿습니다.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김치가 되려면 배추가 고난과 죽임을 당해야 돼요. 일단 배추가 밭에서 뽑히는 것 그 자체가 고난이요 죽음이지요. 배추 입장에서는. 또 배추에다가 소금을 치면 숨이 죽잖아요. 역시 배추 입장에서는 고난과 죽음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과 죽음을 통해야만 배추는 맛있는 김치로 변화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배추가 땅에서 뽑히지 않고 소금이 안 뿌려지면 그대로 썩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이 우리를 택하사 땅에서 뽑아내신 이유, 우리에게 말씀과 성령으로 소금치듯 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광을 주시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30절 말씀 보겠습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을까요? 여러분, 모세는 누구입니까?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전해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율법을 상징하지요. 엘리야는 누구입니까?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로서 하늘로 승천한 사람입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율법과 예언, 즉 구약의 모든 메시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31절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이 두 사람이 무엇을 말하는가? 구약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헬라어 원전에는 분명히 있는데 우리 개역개정 성경이 빠뜨린 구절이 있어요. 이 31절에서 말이죠. 그런데 새번역 성경이 그것을 살려서 잘 번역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들은, 즉 모세와 엘리야는 영광에 싸여 나타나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이 구절이 빠져 있어요. 우리말 성경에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그의 떠나가심에 대하여 말하고 있었다. 아마도 우리말 성경을 번역한 사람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즉 별세, 이게 좀 어색해서 이 부분을 빠뜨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헬라어 성경에는 분명히 이 구절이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여러분, 그런데 별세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엑소더스입니다. 엑소더스. 엑소더스는 뭐뭐로부터 떠나다, 영어로 하면 departure인데, 여러분 엑소더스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출애굽기를 엑소더스라고 하죠. 출애굽이 엑소더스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은 사건이 바로 출애굽 사건이고 엑소더스이죠. 즉 이 말씀 무슨 말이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그분의 엑소더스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출애굽의 엑소더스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았듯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예수님의 엑소더스를 통해서 세상이 구원을 경험하게 하실 것이다. 이 복음을 모세와 엘리야가 모든 율법과 예언의 핵심을 분명하게 예수님과 나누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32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32절 시작. 참 징글징글하지요. 징글징글하게 잡니다. 누구처럼 잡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는데도 깊이 졸고, 예수님이 이루실 일 그 엑소더스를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말하고 있는데도 잡니다. 그리고 자다가 깨보니 엄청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황홀경입니다. 베드로가 흥분해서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얼마나 지금 흥분 상태에 있는지 몰라요. 참 놀라운 체험을 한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 신앙에는요, 우리 신앙생활에는 이런 영적인 체험이, 신비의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신앙이 드라이해지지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신앙생활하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을 좀 받아야 됩니다. 방언이 터지기도 하고 질병이 낫기도 하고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경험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황홀 경험을 영어로는 엑스터시라고 하지요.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변화산으로 데리고 가신 목적 중에 하나도 바로 영적 체험 훈련을 시키시기 위한 것입니다. 저도 기도 중에 주님이 제 손을 친히 잡아주시는 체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생생하게 체험했어요. 촉감으로 느껴졌습니다. 그 촉감을 저는 잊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손을 들고 기도했는데 주님이 오셔서 이렇게 잡아주시더라고요. 정말 잠깐 잡아주신 것 같았는데 4시간이 흘렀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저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여기가 좋습니다. 이거면 충분합니다. 그렇게 흥분하여 고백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서도 세상 욕심 버리지 못하고 밤낮 세상에 매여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고 자리에 연연하고 돈에 급급하고 거짓말하고 남과 싸우고 남 마음 아프게 하고 또 매정하게 굴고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런 삶을 살다가 말할 수 없는 영적인 체험을 딱 하면요, 우리가 속된 말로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만났더니 내가 자랑했던 그 모든 것들이, 내가 붙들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이 배설물 같이 느껴지더라. 똥처럼 느껴지더라. 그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예수 만난 체험이 얼마나 좋은지, 자기가 그동안 가지고 그동안 붙들고 있었던 뭐 학벌, 지식, 로마 시민권자라는 것, 자기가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했다는 것, 자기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는 것, 자기가 사울에 속해 그 베냐민 지파라는 것, 그것들 다 똥처럼 여겨지더라는 거예요. 주님 만난 경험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 엑스터시를 경험하면 이렇게 좋은 것입니다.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내가 그동안 붙들고 놓지 못했던 그 모든 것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영적인 체험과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영적인 신앙의 차원을 경험하게 하시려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올라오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도 변화산에 오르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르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신다. 이 말씀을 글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성령의 음성으로 생생하게 듣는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토록 놓지 못하는 세상 것에서 좀 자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원래는 저와 여러분에게 변화산의 체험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변화산의 체험 없이 변화산 밑에만 머물면 신앙이 건조해질 뿐만 아니라 자칫 예수님을 나의 세속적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그냥 알라딘의 마술램프의 요정 정도로만 생각하는 그 영적 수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고백을 좀 하나님께 원래는 좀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지금 여기가 좋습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지금 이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 어떤 저택이나 어떤 궁궐이나 고급 아파트에 사는 것보다 여기에서 주님과 함께 초막 짓고 사는 것이 저는 더 좋습니다. 이러한 체험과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리고 우리들이 변화산 위에만 머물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세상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경지, 세상 궁궐에 사는 것보다 주님과 함께 있는 초막이 더 좋다고 고백하는 그 가치관의 변화의 경지에 이르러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거기에만 머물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체험, 그 신비의 체험은 위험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엑스터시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엑스터시. 그런 이름의 마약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엑스터시는 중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위험합니다. 어떤 중독성이냐 하면 한 번 엑스터시를 맛보면요, 다음에는 더 큰 자극을 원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주님이 제 손을 잡아주신 그 엑스터시를 계속 경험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계속 경험하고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 번의 경험 이후에는 그 똑같은 경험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 섭섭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했지만 깨달은 것은 이것입니다. 똑같은 경험을 하면 내가 만족할까? 여러분, 엑스터시는 위험합니다. 지금 베드로가 그 위험한 지점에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지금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막 흥분 상태에 있습니다. 황홀경에 빠져 있습니다. 와, 우리 예수님이 모세급이었어. 엘리야와 동급이었어. 너무 좋은데요. 33절을 보니까 두 사람이 떠나려고 합니다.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는 이 황홀경이 깨지는 것이 싫었습니다. 보내기가 싫은 거예요. 두 사람을, 모세와 엘리야를 떠나보내기가 싫은 거예요. 엑스터시가 유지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모세와 엘리야 조금 더 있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구하였습니다. 주님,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사이다. 조금만 더 이 엑스터시가 유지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경우를 우리 교회는 아니고요, 가끔 교회들 중에서도 보게 됩니다. 말을 조리 있게 하지 못하거나 자기 주장을 논리적으로 펼치지 못하는 사람이 방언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방언을 받으면요, 주목받지 못했던 사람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혹은 신앙 공동체 안에서 주목을 받고 축하를 받고 칭찬을 받고 부러움을 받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마이크를 주고 방언해 보라는 교회도 있습니다. 저는 그걸 뭐 비판하고 싶진 않아요. 저도 솔직히 어떨 때는 방언하시는 분 입에다가 마이크 대주고 싶은 그런 유혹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분들의 가장 큰 위험성은 뭐냐 하면 계속 방언만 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한 언어로 전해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분들의 위험성은 방언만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그 상태입니다. 주님, 산 밑에 내려가면 골치 아픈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저기 내려가면 사람들이 저를 무시합니다. 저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 밑 세상보다 여기가 좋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자, 33절의 끝을 보면 누가복음의 저자는 베드로의 이 심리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공동번역이 더 잘 번역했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지 자기도 모르고 하는 말이었다. 성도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엑스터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 엑스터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엑스터시는 성령께서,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시는 것인 것을 또한 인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황홀경을 경험한다 라는 공식은 절대 없습니다. 만약 그런 공식이 있다고, 자기는 그런 공식을 알고 있다고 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이단이거나 사기꾼입니다. 그런 공식은 없습니다. 그냥 왜 내게 그 엑스터시를 주셨는지 모르지만 주님이 일방적으로 내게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엑스터시가 목적이 아니라 엑스터시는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수단? 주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기 위한 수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엑스터시를 경험했다면 거기서 나와야 됩니다. 변화산에 올라갔다면 변화산을 내려와야 됩니다. 산 밑으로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과 함께 세상 속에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변화산의 경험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엑스터시의 목적입니다. 자, 34절 읽어주십시오. 시작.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읽어보시면요, 구름은 하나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여러분, 이 경험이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예수님 얼굴이 변화되고 예수님 옷에서 광채가 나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말을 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엑스터시를 주시는 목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얼마나 황홀했는지 모릅니다. 27절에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경험하고는 그들은 흥분 상태에 빠졌습니다. 너무 좋은 나머지 여기가 좋습니다. 여기가 좋습니다. 여기에 초막셋을 지읍시다. 그들은 엑스터시에 좀 더 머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초막이면 충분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은 변화산에 올라온 세 제자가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변화산보다 더 높이 올라가기를 원하십니다. 변화산보다 더 높은 곳은 바로 변화산 밑 세상인 것이고요. 여러분, 변화산의 체험을 하시고 변화산 밑에 세상을 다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교회와 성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변화산 자체에 올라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문제지요. 근데 또 다른 문제는 변화산을 경험한 사람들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도 문제인 것입니다. 그냥 그 상태에서 머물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변화산을 경험하십시다. 그리고 다시 변화산 밑에서 내려와서 세상으로 들어갑시다. 그것이 주님의 말씀, 주님의 뜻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변화산 체험을 가지고 세상을 품고 세상을 축복하고 세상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교회 안에 갇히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실까요? 세상을 사랑하실까요? 우문이지요. 하나님은 둘 다 사랑하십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위하여 교회를 만드셨을까요? 교회를 위하여 세상을 만드셨을까요? 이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위하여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병든 세상을 고치는 영적인 병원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택하셨고, 그래서 세상을 구원하게 하시기 위해서 변화산에 우리를 올라가게 하셨고, 세상을 변혁시키기 위해서 다시 내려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변화산 아래에만 머물고 계십니까? 교회는 다니는데 세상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변화산 위에만 계시려고 하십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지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변화산이 너무 좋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다시 세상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발버둥치고 계십니까? 저는 우리가 모두 후자이기를 원합니다. 먼저 변화산에 오르십시다. 예수님처럼 변화되십시다. 예수님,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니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저 이제 더 이상 세상 속에서 살고 싶지 않습니다. 괴로움과 죄만 있는 곳, 나 세상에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욕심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초막이면 충분합니다. 그러한 경험과 고백이 우리에게 경험되고 고백되기를 진짜 원합니다. 그러나 그 놀라운 경험에만 머물지 말고 세상으로 내려가서 세상을 끌어안고 세상을 구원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세상 속의 그리스도로 살아갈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 제목을 드리고 함께 합심 기도 제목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첫째, 산 밑에만 살려고 하지 말고 변화산에 오르게 하옵소서.
하나님, 올해 신비한 영적 체험을 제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첫 번째 기도의 제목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처럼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변화된 신앙과 인격과 가치관으로 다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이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